안녕하세요, 양롱이들.
안녕하세요.
언어세상 마케팅팀 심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온라인 MD 현지입니다.
네, 여러분 요새 너무 덥죠?
너무 더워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더위를 아주 싹 날려줄 여름 공포도서 BEST 3를 가져왔습니다.
공포소설이라 하면 낮은 문학이라 생각하실 수 있지만 독자들에게 스릴을 통한 독서의 흥미뿐만 아니라 두려움을 극복하며 문제 해결하는 능력까지 기를 수 있는데 도움이 됩니다.
맞아요. 아이들이 무서운 이야기를 끝까지 읽고 나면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도 생기고 무엇보다 독서에 흥미를 가지게 되더라고요.
네, 그럼 첫 번째 도서부터 바로 만나볼까요?
네, 첫 번째 도서는 Creepy Tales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는 유령, 괴물, 저주, 기이한 생명체 등 다양한 공포 테마를 담고 있는 어린이들을 위한 공포 시리즈예요.
오싹오싹 시리즈로 유명한 Creepy Tales 시리즈는 총 3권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시리즈의 1권인 Creepy Carrot은 2012년 출간 당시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아마존 그림책 분야 1위에 올랐고 2013년 칼데콧 아너상을 수상했어요.
아이들과 도서 전문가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 중 첫 번째는 공포 분위기를 너무나도 잘 그려놓은 그림이에요. 검은색, 회색, 흰색 등 어두운 배경으로 표현을 하지만 공포의 대상이 되는 당근, 팬티, 크레용은 어두운 색상과 대비가 되는 형광색으로 시선을 확 사로잡으면서 아이들이 책에 더 몰입하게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캐릭터들의 익살스러운 표정을 통해 장난스러운 분위기도 느낄 수 있어요. 책이 커서 그림들도 큼지막하니 이러한 분위기들을 더욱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데요. 이런 그림들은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이야기에 더 깊이 몰입할 수 있게 해준답니다.
두 번째로는 공포와 유머가 아주 잘 어우러져 있어요. 아이들이 무서우면서도 중간중간 책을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유머들이 같이 있어서 아이들이 독서에 더욱 빠지게 만들어줘요.
예를 들면 팬티 때문에 잠을 못 자서 팬티를 서랍에 숨기고 쓰레기통에 버리고 심지어 중국으로도 보냈지만 다시 팬티가 나타나는 상황이 아이들을 오싹하게 만들면서도 깔깔거리면서 책을 보게 만들더라고요.
세 번째로는 책에 교육적인 내용까지 담고 있다는 거예요. 주인공 제스퍼 래빗이 공포스러운 상황에서 용기를 내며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통해 아이들이 두려움에 맞서는 용기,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처럼 Creepy Tales 시리즈는 어린 친구들이 두려움과 무서운 상황을 재치있고 창의적으로 극복하며 용기를 키워나가기 좋은 공포 도서입니다.
네, 이 시리즈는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이 읽으면 아주 좋은 도서입니다.
그럼 두 번째 도서를 소개해드릴게요. 미스터 시버스입니다.
이 시리즈는 스콜라스틱의 대표 early readers Acorn 시리즈 중 하나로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작가 Max Brallier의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총 4권으로 구성된 이 시리즈의 첫 번째 특징은 어린이 눈높이에 맞춘 다양한 공포 소재입니다. 예를 들면 살아있는 인형, 주인에게 복수하려는 장난감이 등장을 하는데요. 딱 어린 친구들이 생각해 볼 만한 소재가 등장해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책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요. 어렸을 때 저도 인형이 살아 움직이면 어떡하나 하면서 걱정하고 상상 많이 했거든요. 아마 아이들도 많이 공감하면서 읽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보시는 것처럼 그림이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아주 잘 표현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어둡고 공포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렇게 중요한 장면에서는 대조적으로 밝은 색감을 사용해 이야기에 생동감을 줍니다.
세 번째는 단순히 스릴 있는 무서운 이야기가 아닌 다양한 교훈과 배울 점을 담고 있어요. 친구들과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는 과정을 통해 우정, 협력, 그리고 팀워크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답니다.
이 도서는 Creepy Tales 시리즈보다는 살짝 매운맛이 강하지만 리딩 레벨은 2점대로 비슷해요. 유치원생부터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 영어책 읽기를 막 시작한 친구들에게 추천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 도서를 소개해 드릴게요. Eerie Elementary입니다. 이 시리즈는 학교를 배경으로 한 신비롭고 무서운 이야기예요. 주인공 샘 그레이비스와 그의 친구들이 학교에서 벌어지는 기이한 사건들을 해결해 나가는 이야기인데요. 총 10권으로 구성되어 있고 줄글 형식의 챕터 북입니다.
이 책의 가장 큰 매력들 중에서 첫 번째는 바로 초등학교를 배경으로 이야기가 전개된다는 점인데요. 학교라는 친숙한 배경은 아이들의 관심을 끌 수밖에 없을 뿐더러 책에 친근감을 느끼게 해줘요.
두 번째로는 샘 릭스만의 독특한 특징이 보이는 삽화인데요. 우선 캐릭터들의 표정이 되게 디테일하게 그려져 있어 캐릭터들의 감정을 더욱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교실, 복도, 놀이터 등 학교 내부의 다양한 장소들이 상세하게 그려져 있어서 현실감 있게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맞아요. 챕터 북이라 하면 줄글이라 아이들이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매 페이지마다 삽입되어 있는 이런 삽화들을 통해 내용 이해는 물론 책에 더 몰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시리즈도 마찬가지로 아이들을 오싹하게 해주는 재미만 있는 것이 아닌 여러 가지 중요한 교훈과 배울 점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주인공 샘 그레이비스와 친구들이 학교에서 벌어지는 무서운 일을 겪으면서도 용기를 내어 문제를 해결하려는 모습을 통해 용기와 자신감의 중요성에 대해 배울 수 있어요.
그리고 책을 읽다 보면 종종 이 친구들이 창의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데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상상력과 창의적인 사고를 펼치고 나아가 문제 해결 능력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아이들에게 용기, 협력, 문제 해결의 중요성을 가르쳐주는 아주 흥미진진한 공포 모험 이야기랍니다.
이 시리즈는 AR 3점대 도서로 초등학생 아이들 그리고 챕터 북을 읽기 시작한 아이들에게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름 특집으로 만나본 공포도서 총 3시리즈를 만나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아이들의 호기심과 흥미를 마구마구 불러일으킬 오싹오싹한 공포 도서들로 올여름 더위를 싹 날려버리고 공포 도서뿐만 아니라 다른 책들까지도 읽는 독서의 흥미도 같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도서들과 함께 찾아올게요. 오늘도 저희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영롱이 여러분,
안녕!